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술 먹을 때 같이 게임하려고. 해봐, 돌려봐.
어!
여보세요?
제이씨.
네.
저 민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현서씨, 저 민피디입니다.
알아요.
<laughs> 다음 주에 우리 촬영 야외 촬영이에요.
야외 촬영이요?
네. 1박 2일로 갈 거예요.
오, 어디로요?
동해바다.
엥, 진심?
진짜로.
놀러 가는 거예요?
놀러 가는 건데 촬영은 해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짐 잘 챙겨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어디 갈까요?
저희 바다요, 바다.
바다 가요.
동해, 동해.
저 여행 가요.
동해.
진짜 그 전에 건의드릴 거 있어요.
네.
아, 이 성냥팔이 성냥. 존나 꼴보기 싫어 이거.
성냥 사주세요. 그거 아시죠? 동정할 거면 돈으로.
하나, 둘, 셋 하면 탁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와, 도착했어요.
이거 왜요?
자, 뒤에 바다 파도 치시는 거 안 보이세요?
아, 진심이에요?
네. 도착했다고요.
사장님.
몰라요, 저. 저도 똑같아요.
저희 지금 이거 다 챙겨왔는데 지금.
혹시 비키니 언니 보인다. 비키니 분. 뒤에.
오.
뒤에.
지금 오라고 소리가 나오냐고.
도착했으니까 짐을 풀어야겠죠?
아,
오늘의 컨텐츠 여행 가방을 털어보자.
아, 오케이.
여행 가방. 와.
너무 신난다.
빨리 놀러 가야 되니까.
너무 쟁쟁해요. 아, 더워.
아까.
여기서 까야겠다. 여기서 까자 지금. 지금 제가 이거 얼마나 무겁게 끌고 설레는 저 이거까지 있어요.
짐이 하나 더 있죠.
지금 오늘 3개 가져오는 거 엄청 힘들었거든요.
다행이구만.
일단 저는 요 촬영 끝나면 집에 갈 차키. 두 번째 상품. 뭔지 알죠?
이거 뭐야? 이거 왜 가져온 거예요?
정말 누르는 거. 항상 바다에서 요가도 좀 한판 때려요.
바다에서요? 이소라예요?
아, 심지어 저거 새 거예요.
지금 자, 여러분 앞에서 언박싱 하겠습니다.
그 요가 해본 적 있어요?
없죠.
안 할 것 같아요? 돗자리로 쓸 것 같은데 이분?
아, 헤이.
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또 속옷은요?
없어요. 아, 속옷 현석 거 같이 입고 있어요.
bath towel 한 장, 그리고 여기 머리카락, 검은 티, 검은 바지, 양말, 팬티스, 그리고 칫솔.
진짜 가져온 게 없어.
끝.
씻을 땐 칫솔질만 하게요?
아, 치약은 기동이 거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세수는요?
세수 기동이 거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샴푸는요?
기동이 거 있으니까 걱정을 하지 마세요.
재열 씨는 기동 씨 거 빌려 쓴다고 했는데.
아, 그래요? 저 정절 거 빌렸어요.
아, 진짜 없어요 뭐?
아, 잠깐만요.
아, 제이 언니 열받아서 빨개졌어 얼굴.
아, 지금 너무 더워요 지금. 그 전에 저희는 한 잔 먹고 해도 되나?
오, 시원하다.
소맥 먹으려고.
<laughs> 소맥 비율이 왜 이래요 근데?
아, 원래 세게 먹어야 돼요. <laughs> 따라 먹어야 돼.
오, 야, 너 어디 해외여행 가냐 혼자? 어디 가?
아, 진짜 이거 왜 가져온 거야 나?
동남아, 동남아.
이 술을 같이 먹기 위해서 제가 탕탕이를 가져왔거든요.
그게 뭐예요?
이렇게 하면은 소맥 섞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열받으면 먹을 거거든요. 여기다. 뭐야. 소맥 섞는 기계예요.
우와! 너 진짜 애주가다.
쏴버린다! 뒤질래!
알았어.
물놀이 하려고 가져왔어.
이거 봐요! 이거 우리 반도 갖고 왔는데 이것도 있어요. 비치볼 할 거거든요, 가서.
둘이 물놀이 준비하시는 거예요?
받았잖아요! 왜 거짓말 쳐가지고!
안 해, 나 안 해! 와!
여기 근데 이게
이거 나도 모르겠는데 그냥 챙겨봤어요.
아, 존나 나대. 나이가 몇 살인데 색칠 공부를 하고 앉아있어 지금.
나이 제한이 있어요?
없지.
뭐야, 이건 뭐예요?
아, 이거는 술 먹을 때 같이 게임하려고 만든 거 알아요? 생크림 만든 거?
아,
그거예요. 아니, 맞.
아, 제이 씨가 저한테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거든요.
좀 열받으셨는데?
한 대 맞으실?
해봐, 돌려봐.
어!
이거는 그거예요. 왁싱.
어?
<laughs> 걸로?
이게 존나 제일 아파.
아니야. 이게 제일 좋아. 진짜 재밌어 이거.
이거 개 아픈데?
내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이거 해. 아 진짜 재밌어.
네.
수영복.
이게 수영복이에요?
뭐야 쌤? 아!
수영복.
아 뭐야, 준비 안 됐다고.
이거예요.
아, 잘 들어. 래시가드 개발한 새끼. 전 세계의 남자들을 적으로 돌려.
그리고 이거는 네, 속옷이에요.
뭐예요?
뭐야.
아, 이건 좀 마음에 들어요?
자, 이제 진짜 바다로 들어가 봅시다. 갑시다.
가요?
하나, 둘, 셋.
지금 저희 물속이죠?
네.
수영 좀 할까요?
와, 바다다. 오, 저기 저건 뭐지?
재밌어요?
돈이 없어서 야외 촬영 못 가요.
술 한잔 할까요? 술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기울여야 돼.
어.
이거.
오!
되지?
갑자기 바다 와서 뭐하는 짓이야?
네, 저 술이라도 안 먹으면은 안 될 것 같으니까.
어땠어요?
좀 아쉽네요. 여행 가고 싶었는데.
네. 네. 다음에 야외 콘텐츠 진짜 찐으로 합시다.
진짜?
아니 뭐 안 해도 돼요. 우리끼리 따로 갈게요.
행복했어요.
맞아요.
일상을 떠나 바캉스를 떠난 느낌?
네.
네.
집에 가요 저희?
네?
저희 진짜 가죠 이제?
아니, 이제 자유롭게 노세요, 뒤에. 달려가가지고.
달려가서 놀라고요?
달려갈까 진짜?
이제 빨리 놀고 싶어요.
저기서 서핑보드 타고 계시네요.
저 강재희 정재열 아니야? 헐, 대박.
웬열 비즈니스.
둘이 뭐해?
빨리 절로 달려가세요.
헐.
와, 개우바다.
헐.
빨리 가자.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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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비즈니스 커플이라는 얘기가 많던데.
아 뭐 무슨 얘들아 무슨 고리가 뭐니 뭐니.
왜 거의 또
알았어. 아 나 진짜.
이렇게 할까? 안녕.
어.